8월 22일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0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아멘. 만일 하나님의 선물을 알았다면. 예수님은 무언가를 요청함으로 대화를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주심으로 대화를 마칩니다. 그분이 무언가를 요청하는 것은 언제나 우리에게 무언가를 주시기 위한 준비 작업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본질이 바로 선물임을 깨달을 때 우리와 그분과의 관계는 근본적으로 변화됩니다. 그분은 우리를 자잘한 요구들로 괴롭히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굉장한 선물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란 무엇입니까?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여, 저의 부족함을 더욱 깊이 느끼게 하시고 당신이 주시는 선물을 더욱 크게 기대하게 하옵소서. 또한 믿음이란 제가 당신께 드리는 어떤 것이 아니라 당신이 제게 주시는 선물, 즉 영생을 받아 누리는 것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